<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카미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싸움의 기술과 관련된 건데요. 이게 저도 최근 들어서 그 싸움의 기술과 관련된 에피소드들을 저 자신은 물론이요, 제 주변의 지인분들을 통해서도 아, 이제 저렇게 직장에서 많은 인간관계로 인한 갈등들이 있고 좀 이게 피할 수 없는 관계다 보니까 그러니까 친구나 가족이 그냥 안 보고 좀 거리를 둘 수 있는데 어쩔 수 없이 엮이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의미에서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구나 라는 거를 최근에 그 주변 지인들이랑 얘기하면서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 싸움의 기술이라는 게요, 필요합니다. 우리가 계속 회피하고 불편한 관계라고 해서 회피하고 적당히 맞춰주고 순응해주면은 우리의 자아 존중감이 계속 시간이 지나면서 깎여나가거든. 우리의 그런 깎여나간 자아 존중감은 이게 그 무엇으로도 회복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부당한 것들에는 때로는 들이받아야 됩니다. 들이받아야 되고 때로는 싸워야 돼요. 갈등을 그냥 피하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때로는 갈등을 직면해야 돼요. 싸워야 돼요. 근데 여러 가지 기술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그 싸움의 기술과 관련된 제 경험담 및 약간의 팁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첫 번째 단계에서는요, 시비 터는 사람들, 이 사람들 빌런이라고 하죠. 이 사람들은 시비를 사람을 봐가면서 털어. 그렇잖아. 사람 봐가면서 이 정도 해봤는데 얘가 그냥 그러네? 그럼 좀 더 해볼까? 이러면서 이렇게 사람 봐가면서 시비를 털거든. 그래가지고 첫 번째 단계에서는 물론 제일 좋은 건 싸울 만한 일을 안 만드는 게 제일 좋아. 근데 어쩔 수 없이 엮게 된다면 첫 번째 단계에 eye to eye로 정말 눈을 쳐다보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면 돼요. 땡땡님 지금 나한테 뭐라고 이렇게 한 거예요? 하면서 그 사람이 한 말을 똑같이 미러링 해주면 돼. 두 눈 똑바로 쳐다보면서. 이게 첫 번째 단계예요. 근데 이제 요 정도 단계에서 마무리되는 경우도 많아요. 마무리되는 경우도 많아. 그럼 참 좋은 거죠. 근데 문제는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도 멈추지 않고 계속 시비를 턴다. 이제 그러면 두 번째 단계를 나아가야지. 두 번째 단계. 이때부터는 이제 기록의 중요성이 대두가 되는데 약간 까리하다 싶은 사람이 있잖아. 그러면은 이 사람을 대할 땐 다 이제 모든 걸 남겨놔야 돼요. 증거로. 증거, 녹취, 녹음 이런 거. 그래서 증거를 남겨놔야 돼. 그래서 저는 이제 아이폰 쓰는데 이 아이폰 쓰는 사람들의 단점이 뭐냐면은 이게 통화 녹음 이 기능이 생겼어. 아이폰이 최근에 업데이트 되면서. 근데 문제는 참 그 무슨 상담 콜센터 전화할 때 마냥 뭐 이렇게 티가 나. 그러니까 통화 버튼, 녹취 버튼 누르는 순간 음성이 나오면서 지금부터 이거 녹음됩니다라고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아이폰 쓰는 사람들이 약간 그런 게 좀 불편해. 한국에서 아이폰 쓰면은 그런 부분이 좀 불편하더라고. 그래서 그래서 저는 이제 갤럭시도 쓴답니다. 갤럭시도 써요. 그래가지고 핸드폰이 두 개고 심카드 여러 개 이렇게 바꿔가면서 쓰기 때문에 갤럭시 이렇게 보면은 항상 까리한 사람들과는 다 증거를 남겼습니다. 이렇게 언제 이 증거가 쓰일지 모르기 때문에 까리하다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증거를 남겨놔야 돼요. 지금 보면은 꽤 제 갤럭시 핸드폰에 많고, 그리고 핸드폰을 또 분실할 수도 있잖아. 그래서 항상 이거 클라우드에다 다 업데이트를 다 해놓습니다. 그래서 이런 중요한 증거들은 제 그 클라우드에 폴더에다가 증거 해가지고 다 넣어놓고 있어. 서면 증거, 음성 증거 이런 걸 다 넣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까리한 사람들은 이제 눈 보고 얘기하는데 말 안 들어먹네? 그러면은 이제 그때부터 증거를 수집을 생활을 해야 돼요. 항상 생활을 해야 되고, 육하 원칙에 의해서 기록을 해야 돼요. 아주 구체적이고 아주 상세하게 증거와 함께. 그러면서 이제 아직 그래도 인간적인 뭔가 이제 좋게 좋게 해결을 하고 싶다 하면은 이제 1대1로 만나서 이야기를 하면 돼요. 뭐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 정도로 이렇게 잘 이렇게 정리해서 이러이러저러 해서 그때 좀 불쾌했고 하면서 구체적으로 차분하게 이제 이야기를 하면 돼. 조금 그래도 머리가 돌아가는 사람이면 이 정도 단계에서 그래도 인지하고 멈추거든요. 왜냐? 그래봤자 자기가 좋을 게 없잖아. 그렇잖아. 그러니까 이제 빌런짓도 앵간히 해야지. 그러니까 계속 빌런짓을 하면 그게 결국 자기한테도 돌아오잖아요. 그러니까 한 요 정도 단계에서 말을 하면 보통 사람은 멈춥니다. 왜? 이제 심상치 않다는 걸 느끼기 시작했거든. 그러니까 보통 사람 여기서 멈춰. 아, 내가 이렇게 한 행동이 저 사람한테 불쾌감을 줬구나. 조심해야 되겠다 하면서 구체적으로 이렇게 1대1로 차분하게 얘기하면 멈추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기까지가 참 아름다운 그림이죠. 여기서 끝나면. 근데 이제 여기서 또 안 끝나. 계속 그래. 그럼 이제 모아둔 증거를 사용해야 될 때가 온 거죠. 3단계, 내부적 단계. 내부적으로 해결을 하고자 애를 쓰면 됩니다. 절차를 밟아야죠. 내부적 절차를. 그러니까 절차를 밟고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문제는 이 절차라는 게 참 솜방망이처럼 처리가 될 때가 있어. 정작 피해자는 저 가해자를 피해 다녀야 되고 피해를 보는데, 저 가해자한테는 뭐 그렇게 유의미한 뭔가 처분이 내려지지 않고, 그러면은 오히려 2차 가해를 하고 나한테 너 나 이렇게 감사팀에 신고했어? 너 두고 봐 이러면서 오히려 나를 역공하고, 이제 이런 문제가 또 벌어질 수 있거든. 3단계에서. 그래서 이 내부적 절차가 사실 요즘에는 많이 이제 노동법과 관련해서도 많이 개선이 된 부분이 많아서 내부적 절차로 해결이 되는 부분들이 많아요, 요새는. 근데 이제 또 일하는 환경마다 또 직장 또 회사 사이즈 이런 여러 변수들이 있잖아. 그런 거마다 약간씩 또 처리하는 방식이 다르다 보니까 만족스럽지 않고 오히려 내가 2차 가해를 당하고 손해가 더 크고, 정작 저 사람은 가해자는 그렇게 뭐 타격감 있는 뭔가를 받지도 않고 너무 억울하고 원통하고 내 감정만 소모하고 에너지만 쓰고 무익한 행동을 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요 3단계에서는. 근데 결코 무익한 행동을 한 게 아닙니다. 왜냐면 그게 다 레퍼런스가 쌓이는 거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짧은 이 그 타임라인으로 보면은, 이렇게 짧게 보면은 결국은 가해자들, 빌런들이 잘 먹고 잘 살고 이렇게 착하고 자기를 묵묵히 하는 그냥 우리 같은 사람들은 맨날 당하고 억울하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하겠지만, 이게 그 빌런들은 그 빌런 짓을 계속 반복하거든. 보통 1, 2단계에서 해결이 안 되면 이제 계속 반복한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그 빌런의 악의 기운을 <clears throat> 이렇게 주변에 막 뿌리잖아. 흩뿌리잖아. 그러면은 그 사람이 심어놓은 그 악의 씨앗이 여러 사람들에게 울분으로 자리하고 있단 말이지. 근데 그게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아서 발화가 안 됐을 뿐이에요. 다들 이걸 갖고 있단 말이야. 하면서 갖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멀리 보면요, 결국 절차를 밟는 게 레퍼런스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근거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결코 헛된 짓이 아니고, 그런 악인들은 하던 짓을 계속 계속 오랜 세월 동안 여럿한테 반복하기 때문에 언젠가는 터진다. 왜냐? 그 때가 되면 이게 때가 이르러서 무르익으면은 그 당한 사람들의 원한이 이렇게 규합이 돼서 결국 언젠가는 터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1단계 눈 보고 얘기하고 만약에 해결이 안 돼. 2단계까지 갔는데도 이제 해결이 안 된다. 보통 이제 1단계와 2단계 그 어딘가에서부터 저는 그걸 하기 시작합니다. 나만 당하는 건지 아니면 딴 사람들도 당하는 건지를 알아보기 시작해요. 나한테 원한이 있어서 저러는 건지 아니면은 다수한테 저러는 건지 이제 1단계와 2단계 사이에서 이렇게 알아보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은 그거를 함으로써 자연스럽게 여론이 형성이 돼. 그러니까 여론이 형성이 되거든. 그래서 이게 사실상 혼자 하는 것보단요, 같이 하는 게 훨씬 좋아요. 같이 하는 게 훨씬 더 파급력이 있죠. 나 혼자 당한 게 아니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당하고 있다. 이 사람 때문에. 그러면 사실상 윗선에서도 우리 조직의 이런 근간을 되게 망치는 거잖아. 그래서 그런 사람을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지금 생산성에 <laughs> 문제가 많이 생기는 건데, 저 특정 빌런으로 인해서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피해를 입고 있고, 그거로 인해서 업무 효율에 큰 차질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윗선에서도 잘라내야죠. 그런 사람들은. 잘라내야지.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뭐 그 누구 친인척이라던가 뭐 그런 거 있잖아. 그런 뭐 낙하산. 아, 그런 거면 또 문제가 복잡해지는데, 어찌 됐든 간에 1단계와 2단계 사이에서 이제 여론을 좀 형성하면서 그거를 3단계 때 같이 하는 거죠. 그래서 3단계 때 내부적 절차를 함께 밟는데, 그거를 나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많은 피해자들과 함께 하는 거지.
그렇죠. 그리고 이제 결국은 길게 보면 그런 빌런들은 지가 한 짓에 대한 대가를 치른다. 짧게 보면 손해 갖고 쓸모없는 짓 같지만 길게 보면 그 사람은 자기가 행한 대가, 그 행동에 대한 대가를 치러요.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쭉 보면은 결국은 언젠가 터질 일은 터지더라고. 언젠가 남한테 피해주고 남의 존엄을 짓밟고 남을 함부로 대한 사람들은 결국은 그게 다 사람들이 갖고 있거든. 저 사람에 대한 벼르는 마음들을 다 갖고 있거든. 그래서 그게 때가 되면 다 어쨌든 터진다라는 거. 근데 문제는 이제 3단계만으로, 그렇지. 3단계만으로 원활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3단계만으로 원활하지 않을 때, 막 분이 아직 안 풀렸어. 너무 억울해. 저 사람 너무 잘 먹고 잘 살아. 별로 그냥, <clears throat> 뭐 별로 처분이랄 것도 없어. 그냥 구두로 주의 정도만 주고 뭐 말아. 정작 나는 이렇게 저 사람으로 인해서 막 정신과도 다니고 막 병원도 다니고 막 이랬는데 그냥 뭐 구두로 주의하래. 그럼 이제 조금 이거는 아닌데 싶을 수가 있죠. 이 4단계는 법적 단계를 밟아야죠. 민사 및 형사를 다 밟아야 되는데 이때는 이제 법률 전문가와 함께 자문을 구하면서 이제 진행을 하면 되죠. 아무래도 비용도 많이 들고 하다 보니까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되는데 경중을 잘 따져봐야지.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소송을 진행함으로써 얻는 이득과 손해가 무엇인가를 따져가면서 이렇게 진행을 해야죠. 저도 예전에 소송할 때 생각을 했어요. 좀 고민을 했어요. 내가 이런 법률 비용과 이런 거 저런 거 기회 비용을 따졌을 때 과연 내가 소송을 진행하는 게 유리할까 불리할까에 대해서 생각을 이렇게 해보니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 설사 내가 소송 비용도 다, 소송 비용이 이제 꽤 크니까 한 550만 원 이상 들죠. 그런 거랑 이런 거 저런 거 해서 내가 그래 오히려 마이너스만 몇천 난다고 쳐. 그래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내가 설령 마이너스 몇천 떠안는다고 해도 저렇게 남한테 피해를 끼치는 사람을 그냥 두고 볼 순 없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물며 그러니까 그런 거지. 이게 적어도 저 사람의 인생에 켜켜이 오점으로 남을 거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진행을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 4단계는 약간 득과 실을 따져야 돼. 근데 이제 요 4단계에서 많이들 고민을 하시다가 이제 그 4단계까지 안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어떤 빌런으로 인해서 나의 정신 건강이 너무 많이 해를 입었어. 그러면 해야죠. 그럼 해야지. 민사 및 형사 다 진행해야죠. 그러니까 나의 깎여나간 자존감과 나의 훼손된 신체 기능, 나의 건강, 이런 것들을, 그렇지. 3단계에서 해결이 안 돼. 4단계까지 가야지. 저는 4단계까지 갈 것 같아요. 끝까지 싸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주제는 이 싸움의 기술과 관련된 영상이었잖아요. 참 보면 저도 이 다른 핸드폰, 갤럭시 핸드폰은 녹취 이런 거를 되게 많이 해놨는데, 이렇게 보면은 오늘 또 선물 받은 제품을 이제 바로 또 게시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이 외장 보조 배터리 이렇게 맥세이프 기능 되는 거 선물 받아서 바로 사용하면서 보고 있어요. 이렇게 녹취 파일 같은 거 정리하다 보면은 배터리 소모가 많잖아. 근데 이렇게 뭐 선 꼽아도 되고 선 안 꼽아도 되고 되게 간편하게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이렇게 좋더라고요. 제 아이폰에도 이따가도 한번 붙여서 아이폰에 녹음해 놓은 것들도 한번 쭉 보면서 증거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그래서요, 오늘 영상은요, 그치, 싸움의 기술이었죠. 싸움의 기술. 가급적 안 싸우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제 싸울 만한 일을 안 만들고자 하고 그런 자리에 안 가려고 하는데, 이제 분명히 좋게 좋게 말로 해결하고자 했는데도 해결이 안 될 때에는 이제 절차를 밟는 수밖에 없지 뭐. 어쩔 수 없죠 뭐. 그리고 오늘 또 제가 받은 선물 잠깐 소개를 하자면은 이런 배터리도 잘 활용을 하면서 증거 재생도 하고 정리도 하고 그렇죠. 계속 진행을 해 나가야 되겠죠. 백업도 수시로 해놓고 <clears throat> 증거가 훼손되지 않도록. 그래서요, 오늘은 또 감사한 또 선물도 받았고, 또 제 주변에서 인간관계 때문에 힘들어하는 지인들, 그리고 저 개인의 경험까지 곁들여서 오늘 영상 제작해 보았어요. 영상 제작하는데 나름 도움이 된 요 보조 배터리, 요거 선물 주신 요 보조 배터리 업체에도 감사하고요. 요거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는 댓글이랑 상세 보기에다가 제가 다 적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혹시 보조 배터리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예쁘게 생기고 휴대하기도 편하고 가볍고 하기 때문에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싸움의 기술, 싸우시지 않았으면 좋겠지만 때로는 갈등을 회피하려다가 우리가 얻게 되는 내상, 우리의 훼손된 자아존중감과 정신 및 신체의 건강이 아주 크리티컬하기 때문에 때로는 갈등을 피하면 안 된다. 아주 효과적으로 잘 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 도움되었기를 바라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전 또 다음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